기독 교사들로 구성된 좋은교사운동이 정부가 제시한 교권회복 방안 시안과 관련해 교육활동 침해 사항을 생활기록부에 기재하는 것은 오히려 문제를 키우는 것이라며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 좋은교사운동은 성명을 통해 생활기록부를 징계기록부로 활용하는 것은 또 다른 법적 다툼만 야기한다면서 교육 주체 간의 신뢰 회복이나 학교의 교육적 해결 역량을 높이기 어렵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. 더 나아가 교사를 소송에 직접 당사자로 만든다며 오히려 교권이 크게 추락될 것을 우려했습니다. 한편 좋은교사운동은 어제 온 오프라인으로 교육회복을 위한 연합중보기도회를 열고 아동학대법과 초중등교육법, 교원지위법 등의 개정을 통해 교사와 학생, 학부모들의 신뢰 회복이 이루어지길 기도했습니다.